여기는 대청도, 대청도의 조그만한 어촌인 것 같고요. 저녁을 먹고 지금 소화를 시키려고 에, 방파제로 지금 나왔습니다. 방파제 나왔는데 저쪽에 지금 보이는 게 소청도, 소청도 같아요. 소청도. 백령도에서 대청도까지는 배를 타고 조금 한 삼십 분 넘게 온 것 같고요. 아, 대청도에서 소청도 거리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으네요. 가깝습니다. 소청도 쪽 노을. 자, 이쪽에 바다에 떠 있는 게 갈매기들인가? 갈매기 같습니다. 갈매기들도 잠자리를 들어가려고 하는지 바다에 앉아있네요. 앉아있는 건지 떠있는 건지. <laughs> 대청도 초록별 펜션에 자그마한 연못안에 연이 폈습니다. 여기는 얘도 있고 쟤도 있고. <laughs> 조그마한 연못이 아기자기하죠.
이쁩니다. 연도 이쁘고. 아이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얘들. 삼총사, 삼총사. 여기가 대청의 사자바위인 것 같습니다. 사자바위. 저기에 지금 사진을 찍고 계신 분이 인천에서 오신 분입니다. 여기에서 만났습니다. <laughs> 혼자 여행 오셨네요. 배낭여행이신 것 같습니다. 배낭여행. 요 바위도 멋있고, 요 앞, 바위 앞에 지금 쌓여있는 게 지금 이게 모래, 모래거든요. 모래. 이게 저쪽에서 봤을 때는 이게 인공으로 만들어진 방파제인 줄 알았는데 모래 자연 방파제입니다. 자연 방파제. 모래가 쌓인 곳. 사곶인가 사곶. 쫙. 저 앞에는 소청도인가, 소청도 같습니다. 소청도. 제가 지금 요 앞에 바위에 서 있는데요. 요 바위는 나이테 바위라고 합니다. 나이테 바위. 바위. 바위에 겹겹이 속속들이 담아 보겠습니다. 요렇게. 짜자자자자잔. 짠. 나이테 바위입니다. 이거. 오늘 제가 이쪽에 대청도를 마지막으로 어제 일이 끝나서 오늘 배가 뜨기 전에 잠깐 관광지에 왔습니다. 이 나이테 바위 한번 보고 가려고요. 어, 이제 오늘 배 타고 나가면 인천에서 하룻밤을 또 숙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배편으로 선적한 차량을 인수받아서 내려갈 겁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냥 지워버리고 그냥 사자바위 뒤편입니다. 뒤편에 왔는데 딱히 뭐 볼 건 없고요. 또
해당화가 만발하였습니다. 해당화가 해당화가 만발해서 다 열매로 바뀌었네요.